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, 테일입니다. 오늘 영상은 어, 전리품 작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다면 이미 육성무기 두 개는 나왔을 거예요. 육성무기 두 개를 만들면요, 여러분들이 방어구를 손보게 돼요. 방어구를 오성을 먼저 올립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갑옷이 육성이 나왔는데 방송 키고 옵션 같이 뽑으려고 일부러 안 올렸어요. 그래서 육성 방어구가 나올 거고, 종류별로 다 맞추면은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육성 무기를 두 개를 만든 시점에서 보면은 영웅 무기가 사성 사각인데 오성을 만들기에는 이 무기 조각이 모자라는 시점이 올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 작을 하면서 무기 조각을 모아서 올렸어요. 방어구를 도는데 어떻게 무기 조각을 얻었냐? 일반 룬스톤은 무기 조각에 쓰고 희귀 룬스톤은 방어구에 녹였어요. 무기 조각 얻기에는 일반 룬스톤이 더 좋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영웅 무기를 올리자마자 무기 던전을 끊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무기 조각을 얻는 과정에서 제가 같이 겸한 게 일성들을 올려가지고 도감을 완성을 한 거예요. 이제는 우리가 이거 작업을 할 때가 왔어. 근데 우선시 해야 될 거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공격력 관련이에요. 건틀렛과 검, 총, 창, 검방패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다 올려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면 돼. 그럼 여러분들이 이성도 올려야 되나 라는 생각이 할 텐데 이성이 생각보다 어려워요. 이성을 오성으로 만들 때 사성이 네 개가 필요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재료를 많이 먹어. 왜냐면은 사성을 네 개를 만들려면요, 우리가 삼성을 네 개를 삼십을 올린 거잖아요. 그렇게 치면은 사성이 하나가 나와요. 한마디로 이거 하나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사성 한 개의 가격치를 갖고 있다는 소린데, 그렇게 치면 공격력 이십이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물론 사성을 종류별로 넣어서 얻는 공 칠십오랑 비교하면은 오히려 이성이 좀 더 효율이 좋겠지. 왜냐면 얘네들은 무기 조각을 필요로 하니까요. 얘네들만 했었을 때 무기 조각이 백이십오 개가 필요해. 그러니까 절대 적은 수치의 무기 조각이 아니라서 얘네들과 비교하면은 얘가 더 효율이 좋을 거란 소리죠. 근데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건 이 이성이 아니에요. 이제 내가 중요시 여겨야 할 걸 알려드릴게요. 일단 대표적으로 이 속성 데미지 증가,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얘가 육성까지 올려야 되는 거라 쉽지는 않아요. 어, 절대 쉬운 게 아닌 게, 이걸 삼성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여기 들어가는 베이스를 제외한 그 승급하는 데 드는 재료만 삼성이 백십육 개 필요해. 사성이 이십오 개 필요하거든요. 오성을 올리려면. 왜냐면 오성이 다섯 개 필요한데 사성 다섯 개가 오성 하나니까. 육성을 만드는데 드는 재료가 삼성이 육십사 개 필요해요. 그러니까 엄청나게 든다는 소리야. 대신에 어떤 삼성을 넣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죠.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중요시 여겨야 될 거는 이 공퍼, 속성 데미지 증가, 치명타 데미지 증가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격력이 있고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루트를 알려드릴게. 이거는 여러분들이 순서를 정하면 됩니다. 처음으로 우선시해야 될 거는 속성 데미지 증가. 근데 자신에게 필요한 속성 데미지 증가를 하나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노가다를 에이스로 하고 있어요. 에이스는 바람 속성이잖아요. 바람은 창천이야. 이 바람 속성 데미지 창천 건틀렛 노가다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건틀렛들을 전부 다 육성을 만들어서 전부 넣을 것 같아요. 육성 네 개를 넣으면은 공격력 이십사 퍼센트가 올라가거든요. 이게 끝나면은 치명타 데미지를 네 개 올려서 육십 퍼센트를 올릴 것 같아. 그 다음에 창을 넣는 게 아니라 무기를 육각을 할 것 같아요. 굉장히 뜬금없죠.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 다른 거야. 왜냐면은 이 무기 육각은요, 간지가 나요. 간지가 나고 사각에서 스태미너를 주고 오각에서 피해 증가, 공격력 증가가 붙어 있어. 근데 검검을 간 사람은 근거리 피해 증가가 더블로 올라가니까 또 좋을 텐데, 검총을 올리는 사람은 옵션에서 약간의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반대로 공격력 팔십이랑 치명타 피해 증가 십오 퍼센트는 창이 백오십 올려주는데 얘를 뭐하러 두 개를 만들어. 치명타 데미지 증가 십오 퍼센트도 검 하나 넣으면은 충방돼. 그러면은 우리가 볼 건 이 사, 오, 육밖에 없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리품작을 먼저 하고 각성을 하는 걸 추천을 해요. 솔직히 이 창을 먼저 다 등록하고 각성을 해도 그렇게까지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. 이것도 사실 조삼모사야. 그게 왜 그러냐면은 무과금도 한 방에 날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. 그렇게까지 높은 공이 의미가 없어. 크리가 뜨냐 안 뜨냐만 중요하지, 크리가 뜬다는 전제하에서는 다 한 방일 거란 소리야. 그래서 공격력을 무작정 올리는 것보다 피브이피를 즐기시는 분들은 방어구를 더 신경 쓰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. 제가 봤었을 때 속성 데미 증가에다 공퍼까지만 작을 하고 방어구 작을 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. 이제 방어구 작을 하면은 어떻게 할 거냐가 이제 중요하잖아요. 이제 생명력을 올려주는 게 있고 방어력을 올려주는 게 있는데, 아이러니하게 방어구 각성은 또 효율이 각성이 더 좋아. 전리품에 넣는 것보다 각성의 효율이 더 좋단 말이야. 그래서 전리품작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방어구 각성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들 고민하는 게 디트리아의 치명타 데미지 증가가 있다 보니까 방어구를 전부 디트리아를 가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의견이 많아요. 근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거는 이 각성했었을 때 받는 속성 피해 감소가 어느 게 더 중요하냐가 더 핵심인 것 같거든요. 말했지만 데미지는 어차피 차고 넘쳐요. 그러면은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저런 치명타 데미지 옵션이 아니라 받는 속성 피해 감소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. 받는 속성 피해 감소에 어떤 속성이 좋냐라고 하면은 지금으로서는 아무래도 카린의 데미지를 떨구는 땅 속성이나 대포 스파이크의 데미지를 줄여주는 불속성 피해 감소, 이게 좋은데 한 개를 몰아서 가기에는 참 모호한 게, 일단 조각의 개수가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할 거고요. 이게 첫째야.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캐릭이 좋아질지 모른다는 거예요. 지금은 테오가 나와서 어둠 속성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뭐 불속성 상이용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물속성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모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종류별로 어, 속성 피해 감소를 하나씩 껴주는 게 제일 무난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서브 옵션에서는 최대 생명력 증가 영 점 사칠 퍼센트 이런 거보다는요, 그냥 생명력 붙어주는 게 좋아요. 방어력 붙어주는 게 좋아요. 매혹 저항, 도발 저항 이런 거 지금 쓸모 없잖아. 얘네들을 좀 피해주는 게 오히려 좋다. 근데 이거를 저희가 고르는 게 아니잖아요. 나온 대로 써야 되는데 무난한 옵션은 생명력, 방어력, 치명타 방어, 그리고 피해 감소류가 제일 무난하다. 그래서 만약에 각성을 하면은 속성별로 피해 감소 십 퍼센트를 일각씩 다 때린 다음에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. 아니면 그냥 몰아서 육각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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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부분도 선택할 수 있겠죠. 이건 뭐 여러분들 취향대로 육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일성 작업은 그냥 파밍하면서 하시면 됩니다. 이성 작업 또한 파밍하면서 하면 되는데 삼성이 너무 많아서 어, 절제가 안 되는 상황 있잖아. 그런 상황 때 한다고 보면 돼요. 아마 계속 가방이 모자랄 거예요. 어, 겸사겸사 하시면 될 것 같고, 공격력이 좀 많이 부족하다 하면은 노가다 캐릭 속성 데미지 증가 펄을 어, 일단 건틀렛 작업을 먼저 끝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육성 건틀렛 공격력 퍼 증가, 그 다음에 검 치명타 데미지 증가, 마지막으로 공격력 창을 넣던가 아니면 무기 각성을 하던가, 이 부분은 좀 취향에 가깝다. 다만 무기 각성은 간지가 난다. 두 번째로 피브이피를 즐긴다면 방어구를 각성하면 되는데요. 네, 이렇게 전리품 가이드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다음 영상 봐요. 안녕.